아, 괜찮으면 어.
그러니까 오 초 준다가 뭐 어떤 게임이야? 뭐 싱하용 같은 거야 뭐야?
야, 오 초 안에 단어 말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에요.
어 재밌겠다 그거 재밌겠다.
어, 재밌겠,
삼국지 장수 세 명을 말하라고 하면 막 유비, 장비 뭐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막 실수로 뭐 다른 사람을 말해가지고 틀렸어.
어, 재밌겠다.
그럼 그 다음 사람이 말할 때 유비, 장비는 말하면 안 되는 거야.
고기 이렇게 나오면 돼지고기, 소고기, 델로고기 이러면서 넘어가는 거죠?
새끼야 돼지고기랑 중복이잖아.
열 장을 먼저 모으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문제 바꾸기 카드랑 떠넘기기 카드가 있잖아요. 자기 차례 때 문제 바꾸기를 쓰면은 새로운 문제 카드를 뽑을 수 있어요.
공부 좀 해봤어?
떠넘기기는 말 그대로 <laughs> 떠넘기기 써가지고 왼쪽에 가서 왼쪽 사람이 정답을 맞히지 못했다면은 대답군이 얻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 한 바퀴
망했어.
네.
돌아서 다 실패하면은 처음 대답군이 점수 먹는 거예요. 자, 랜덤 플레이어 저부터 걸렸습니다.
야 이거
자, 제가 말할 거 어, 그, 아, 아, 뭐야, 아, 아, 데드풀과 울버린!
야, 야 이거 세 개 얘기해야죠.
아, 나 틀렸어. 오, 끝났잖아. 틀립니다.
데드풀과 울버린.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자, 나, 자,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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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이거 개 어려워.
미니언즈 잘생긴 녀석들. 아, 아.
야 이거 바로 해야 돼. 이거 바로 해야 돼.
그, 그, 그,
<laughs>
아,
오케이, 끝! 자, 이제 통깡이 차례입니다.
나의 소원? 돈 많아지기, 예뻐지기, 잘생겨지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상충되는 거 안 돼요.
아, 잘생겨져 예뻐지고 이거 똑같지, 솔직히.
맞니 아니야, 솔직히 아니잖아요. 다시 한번 어때요?
엄마 건강해지기, 아빠 건강해지기, 할아버지 건강해지기.
야, 가져가.
야, 씨, 이거 먹어라 그냥.
<laughs> 자, 델로입니다.
오케이. 여자. 델로야 너 많이 알잖아.
어, 어, 네.
<laughs> 자,
야 끝났어
씨.
끝났어.
임마.
자, 자.
브래지어, 나시티, 트레이닝복.
트레이닝복은 남자도 있지 않나?
아, 이
아, 인정해줘.
정아, 더, 자, 비디님입니다.
너무.
네.
어?
세일러문 베리피치?
<laughs> 끝났어.
아, 오케이.
아,
블러드씨, 요루요리, 우바루.
오,
어 끝났다. 어 됐다
어.
오케이 인정.
됐다 됐다.
주 과목 나오니까 바로 가져가잖아.
야, 야, 야. 하나,
오케이.
네.
둘, 셋.
어 모잉해.
어, 좆됐다.
오, 이디야?
화장품 브랜드.
아니에요?
이디야는 커피 아니요?
아니에요. 바비 브라운, 미샤, 더 페이스샵,
야, 이건 이거 우리가 남자라서 못했다 이건.
와, 이거는.
하나 둘 셋.
어, 에?
문제 넘기기.
어!
파이어! 아이, 끝, 끝, 화성 한우?
자, 자, 델로예요. 횡성한우 아니에요?
아,
자, 이러면은 통깡이가 먹은 겁니다. 하나, 둘, 셋. 오, 구미? 아니야, 구미는 경북인데? 아, 잠깐만.
아 이걸 못한다고?
깜짝.
너 너 너 넘어갔다.
아, 나, 나.
어 어 어 문제 바꾸기.
어, 어, 쉽다.
유재석 강호동.
야 이놈아, 네가 그걸 하면
끝났어, 끝났어.
안돼.
떠넘기기?
어, 다, 다음 사람. 자, 땡!
박명수,
어, 오케이.
야, 자, 자, 델로님.
자, 갑니다.
어, 쉽다.
레미제라블 왕의 남자? 어씨.
왕의 남자는 뮤지컬이 아니죠.
야, 아,
오페라 유령, 노트르담 드 파리, 시카고.
우와, 야, 잘한다, 모이.
어.
나 뮤지컬 좋아해. 어, 저예요?
모이씨, 갑시다.
내가 해줄게.
어, 블랙핑크, 트와이스, 소녀시대.
어, 어, 쉽다. 어허.
와,
야,
와.
어, 김용이 잘해.
쉬운 것만 나오네.
쉬운 거 뽑는 것도 실력이야, 델로야.
어, 어.
하나, 둘, 셋.
어?
수리남 떠넘기기.
어, 황경민 씨 안녕하세요.
<laughs>
시작.
시작.
네.
아, 팔 번 스트리트 파이터 킹오파.
됐다, 됐어.
아니 저런 게 나한테 와야 되는데.
와, 하나, 둘, 셋.
어? 진짜 쉬워.
콩밥, 강낭 콩밥, 완두 콩밥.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줘야 돼? 인정해줘야 돼?
아, 이거 전 인정할게요. 솔직히 재밌었어요,
아, 나도 인정은 해.
저도 인정할게요. 웃겼어요.
저도 인정해드릴게요.
아, 나 미치겠네.
하나, 둘, 셋. 이대야.
이대야?
이디야야. 자, 다음.
이디야.
안 돼요, 이디야는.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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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바꾸기? 치킨, 양념치킨, 후라이드.
<laughs> 잠깐만요.
야, 그냥 치킨이 후라이드잖아. 이건 안 되지.
그건 좀 아니지, 괜찮은데.
아니 생각이 안 나. 미치겠어 나. 치킨밖에 생각이 안 났어.
삼계탕 가라아게 닭곰탕.
아, 가라.
와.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승자 무잉. 자, 도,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올마이트. 아, 나루토. 아, 아, 갑자기 오면은 힘들다. 아,
어.
잠깐만, 트럼프 누구야?
라디오 트럼프 심슨.
트럼프 안 됩니다.
트럼프 안 돼요.
<laughs> 왜요? 아, 심슨의 트럼프 나오잖음.
<laughs> 트럼프 안 됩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디오, 코토리, 에또, 이즈리얼?
<laughs> 아, 좀 짜치지 않나?
아, 알았어요. 인정.
하울 세일러문 비너스.
와.
와, 완벽했다.
아.
와, 이거 진짜 어려워 근데.
나 집중, 나 두뇌 풀가동 백 퍼센트.
네.
예?
<laughs>
아씨 몰라.
시부야 사, 아, 씨, 잠깐.
집에 사면
아, 서, 그, 아, 미친 시부야 사면이 왜, 씨, 끝났지.
아, 이야.
빨.
그럼 델로가 먹는 거지.
아.
아, 맞아.
지금 나 약간 빨판 상어 된 것 같아.
돌아오.
부산물 주워 먹고 있는 느낌이야 이거.
네.
하나, 둘, 셋. 땀, 못생김.
왈도쿤.
어?
말덕분.
이 뭐이 얼었다.
인정합니다.
드세요, 드세요. 아니, 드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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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맞은 거예요. 저 맞은 거예요.
나 그냥 던져본 건데 그걸 홀랑 먹네.
잘 알아들었고요. 그냥 하세요. 다음 사람 넘어갑시다.
아니야, 아니다.
게요.
하나, 둘, 셋. 하수야?
아, 카즈야가 맞긴 한데.
<laughs> 야, 델로야 너야.
자, 다음. 어... <laughs> 야, 니가 이러면 안 돼.
치히로, 고길동.
야.
여기 또 갈색 아니야?
카제하야 사스케 김전일.
와.
와, 사스케 남색 아니야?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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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맞다고 하자. 근데 뭔가 그
아 그래, 노진구 비실이 퉁퉁이 갈길걸.
<laughs> 야, 천재냐?
아 그래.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장마군!
장마군이 왜 중국 유명인이야 씨.
어, 그, 그 슈퍼 아이돌 샤오롱 로맨 샤오마.
자, 아, 왜 우리 그걸 생각 못했지?
아니 근데 시작부터 장마군 바뀔래 존나 웃겼음. 미칠 것 같아 나.
자, 몇 개예요, 다들?
전 여덟 개요.
저 아홉 개.
저 네 개요.
또동기 다 썼어, 씨.
저 여덟 개.
저는 세야 돼요?
아, 괜찮아요, 델로님은.
응.
아니, 델로 두 개를 해보자.
오늘 목표 두 개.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형 그거 알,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좀 그래.
아니, 아니, 너 응원해 주려고, 델로야.
굳이 그냥 개수를 정하지 마. 노력하는 거야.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형이 미안해. 쓰리, 투, 원.
가자! 지능, 얼굴, 몸매.
아니, 잠깐만.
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야.
야, 근데 슬픈 게 저기에선 막힘이 없네.
야, 이게 또 어떻게 그렇게 다 나와?
아 근데 통깡아 다른 것 떠나서 예능의 신이 맞다.
알았어.
자, 갑니다.
예. 어?
아이스 아니다.
<laughs> 아이스요?
뜨겁지 않아?
아이스요?
핫 아메리카노, 핫 라떼, 핫 초코라떼.
우리가 남녀간이네.
아 근데 말 앞에 핫만 붙인 거 아니야? 나도 해볼게. 핫 딸기 스무디, 핫 바나나 스무디, 핫.
이거 인정하자 통깡아. 이거는 솔직히 인정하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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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근데 델로야, 뜨거운 음료인데 바로 아이스를 넣으면은 <laughs>
나의 단점.
오늘 오늘
자, 쓰리, 투, 원 가시죠.
아, 진짜!
오케이, 다음. 자,
백설공주, 슈렉,
슈렉 슈렉.
아, 아닙니다. 슈렉은 아니에요.
<laughs> 나 꼈다.
똥기기.
인어공주, 신데렐라, 겨울왕국.
어 진짜야?
오케이.
아 델로한테 속았어.
드림없이.
어, 옆에서 던지는 거야.
슈렉은 드림없어.
하나, 둘, 셋. 비누, 샴푸, 린스.
그리고 내 몸.
아씨.
아니 몸이 없으면 어떻게 씻을 거야?
아, 야 마지막에 너가 그거 얘기한 걸로 바로 델로 씻는 장면으로 바꿔버렸잖아.
아.
아, 나씨 나를 왜 상상해?
아, 쓰리,
쓰리.
하나, 어허.
투, 원.
어, 쉬운데 이건?
어, 어, 선조, 증종, 세종.
그래. 아 근데 세종 대왕님까지는 해야지 솔직히.
와, 야, 잘한다. 야, 통깡이니까 봐줘라. 이거 아는 거 대단한 거야.
맞아요.
아리가또 고자. 아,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니 근데 원래 우리 조선 때도 넘어온 왜구들 많았어.
<laughs> 아, 김충선 어, 장군님 마냥. 어, 맞지, 맞지.
어, 많이 넘어왔어.
도쿄 조선에서 싸우겠습니다.
도래게 조선?
<laughs> 자, 쓰리, 투, 원. 비데, 화장실.
밥 먹는 화, 왈도쿤.
아, 씨. 아, 밥 먹는 왈도쿤 왜 나와가지고. 아.
수건, 비누, 폼 클렌징.
아,
오케이, 자 할게요.
자, 쓰리, 투, 원. 오?
빌기 또 빌기 존나 빌기 개같이 빌기 무릎 꿇기 엎드려 빌기.
아,
야, 이건 인정 아니냐?
안 돼, 안 돼. 정답 해라. 이거 어쩔
그래 그래, 이거는
나이스.
수 없다.
나갑니다. 왈도쿤 통깡이 하우카우
진짜야 델로야? 진짜야?
와, 델로야.
진짜 먹을 거야? 이 카드 먹을 거야 너?
라고 제가 한번 십행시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아, 아니, 그냥 먹어.
아 델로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아, 자,
델로 먹어봐 먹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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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가볼까요?
<laughs> 델로 다시 해봐.
나 자신, 이런 자신, 또 이러는 나 자신.
<laughs> 오케이, 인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쓰리, 투, 원.
어?
팔, 머리, 하체.
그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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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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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아니야
제, 제, 제가 그 다리 비율이 좋아요.
하체라면 뭘 얘기하는 거죠?
왈도쿤님 제가 잘 아니까. 예, 알아요.
아니, 무슨, 아니,
아, 알아요 저.
왈도쿤의 그런 자신감 싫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니, 비율이 좋다고요.
저도 자신감은
자, 쓰리, 투, 원.
국? 국이 뭐야?
먹는 국, 마시는 국, 국.
찌개 찌개 국.
아 미소지루.
미소된장.
아씨.
시래기국, 델로략국. <laughs>
대한민국 let's go!
아, 오케이. 그래도 드립은 쳤다.
아 델로가 맞추면 끝났는데.
자, 쉬운 거 나와라.
도인 씨도 거의 니님도 얼마 안 남았어.
유튜버, 세무사, 변호사, 검사, 어벤져, 인파이터,
오케이, 이겼다. 델로가. 기검사, 여기검사, 어?
전기사.
블레이드.
선생님.
버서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게임의 우승자는 델로략국.
축하드려요. 재밌었어요.
일단 고생했어요.
재미가 있었다.
썼다.
재밌었다. 좋았습니다.
빠이빠이.